류승완 감독의 신작 모가디슈가 십 일 연속 정상을 지키며 누적 관객 백삼십이만 명을 돌파했다. 칠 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전날 모가디슈는 구만 천삼백십팔 명의 관객을 동원해 박스오피스 일 위에 올랐다. 누적 관객 수는 백삼십이만 삼천팔십구 명이다. 지난달 이십팔 일 개봉한 모가디슈는 개봉 첫날 십이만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했다. 이후 연속으로 박스오피스 정상을 지키며 화제성을 입증했다. 특히 개봉 일주일 만에 올해 한국 영화 최초로 백만 관객을 달성하는 등 흥행 신기록을 경신 중이다. 모가디슈는 천구백구십일 년 소말리아의 내전 당시 고립된 남북 대사관 공관원들의 탈출 실화를 모티브로 한 영화다. 내전과 기아, 테러로 얼룩져 여행금지 국가로 지정된 소말리아의 상황과 이들의 필사적인 생존과 탈출을 그려냈다. 박스오피스 일 위는 더 수어사이드 스쿼드가 차지했으며 삼만 구천칠십육 명의 관객을 동원했다. 보스베이비 이는 일만 팔천오백사십팔 명이 관람해 삼 위에 자리했다.